소하로의 밤보다 낮이 더 신나는 이유, 소하동 지킴이 류사장님과 같이 합니다.
안녕하세요.
첫 번째로 향한 곳은 채수어. 코다리찜을 먹었는데 어? 색깔이 왜 검은색이지? 사장님!
코다리는 간장 베이스로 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가 있습니다. 원하면 맵게도 해드립니다.
다음은 소림사.
중국집 아니에요.
소림사는 소금빵 전문점. 기본에 충실한 맛이지만 꼭 먹어야 하는 것은 소금빵과 아이스크림. 와, 이거 먹으면 이 말이 나올 겁니다.
소금빵과 아이스크림은 사랑이에요.
이번에는 바버샵. 제 머리 자르러 입장. 정돈된 도구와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는 최고의 바버샵이지만
아유, 죄송해요. 오늘 예약이 다 찼네요.
낙심한 저의 마음을 달래기 위해 간 곳은 샤브온당.
샤브온은 일 인 샤브 전문점.
원하는 맛의 육수를 선택 후 자기만의 취향으로 샤브샤브 만들기. 다양한 소스가 준비되어 있고 고기 비주얼 실화냐? 먹어보면 웃음이 절로 나올 뿐만 아니라 엄지척 춤도 추게 하고 인테리어도 정말 깔끔합니다. 다음은 꿈꾸는 스튜디오.
인생샷 원하면 여기는 필수.
넓은 공간 스튜디오와 엄청난 양의 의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진작가님의 손길을 통해 인생샷을 건지세요.
저희 소하 일동 상업지구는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잘 지내고 있나요?
아이, 잘 지내고 있죠.
시월에 힙합 축제도 있고
내년 사월에 봄꽃 축제도 있고요.
사계절도 다 볼거리가 많은 곳입니다.
소하 일 동으로 많이 놀러 오세요.
소하 일동으로 많이 놀러 오세요.